저 원방이 있어. x제곱 y제곱은 1이야. P가 이 점 위로 움직이는데 A가 있어. A가 2,5고 B가 4,1이라는 얘기지. 됐을 때 PA제곱 플러스 BB제곱의 최소값이야, 최대값이야? 최소값을 구하는 거지.
음,
그럼 가장 간단한 방법은 뭐야?
중선정리.
중선정리를 써도 되겠지. 그럼 여기를 M으로 놓고 3, 3이 되겠지.
음,
2배 PM제곱 MB제곱이 되겠지. 근데 MB제곱은 나오지, 이게 얼마야? 4?
4, 1 더하기 루트 5.
5지, 5. 루트 5니까 5잖아.
음,
그럼 PM의 길이를 제일 짧은 거를 알려면 어떻게 돼? 원점을 이용해야지, 항상.
음.
여기서부터의 거리.
그래서 그 반지름 뺀 건,
그럼 거리가 얼마야? 3루트 2에서 반지름 1 뺀 거지.
음,
그거를 제곱했지. 그럼 얼마야? 19 빼기 6루트 2가 되겠지.
17, 음,
그러면 48 빼기 24, 12루트 2가 답이 되는 거지.
음,
이제 원과 위치관계. 원이 있고 직선이 있어.
음,
뭐 이런 거. 반지름 R. 그럼 한 점에서 만나려면 어떻게 되겠어? 판별식이 0이 되면 되겠지.
음,
그래서 원래는 판별식 쓰는데 복잡하잖아.
음,
그것도 일단 써보자. 그럼 4분의 d는 0이 되겠지.
음,
그래서 뭘 구하는 거야? n을 구하는 거지. 그래서 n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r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루트 2, 루트 2r이 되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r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n이 절대값이 루트 2r보다 클 때는 어떻게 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지.
네,
그러니까 0개. 이러면 1개지.
음,
마이너스 루트 2 부터 플러스 루트 2까지 두 개가 된다는 것이지.
두 개.
근데 이걸 구할 필요가 없는 거야, 사실은. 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더 편하다는 얘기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어떻게? 일반형으로 만들어야겠지, 일단.
음,
이거와 0,0까지 거리. 그것이 반지름보다 같으면 어떻게? 반지름이면
반지름
접하지. <coughs> 반지름보다 작아야지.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아야지.
저, 네,
두 점이지. 그래서 거리 공식 루트 2분의 0, 0 대입했지.
음,
그것이 r보다 작아야겠지. 절대값 아니 루트 2보다 작다. 이게 똑같이 나온단 말이야. 아까 하고.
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풀면 된다. 그 다음 접선의 방정식이 더 중요하다. X제곱 y제곱은 r제곱, 뭐 r제곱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자. 그럼 요 접점이 x1, y1이지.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접한다 이게. 그러면 수직 조건을 이용하는 거야. 수직 조건. 무슨 조건?
수직 조건이요.
이 기울기가 얼마일까? x1분의 y1이 되겠지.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는? 그렇지. 마이너스 y1분의 x1이 되겠지.
음,
지나는 점이 x1과 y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
있어.
단 x1의 제곱 y1의 제곱은 무엇이야?
예, 아, 알죠.
R제곱이다. 그래서 양변에 y1을 곱해. 이렇게 나오겠지. 그래서 x1x 플러스 y1y는 x1의 제곱 y1의 제곱이지.
네,
근데 그게 r제곱이 나와 안 나와?
어.
그래서 공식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근데 이거는 그 0,0을 약간 원의 중심으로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른 0,0을 차지 않는 건 그럼 뭐 그걸로 뭐 그런 건 어떻게 구해요?
못 구하지. 이렇게 했을 때 거리로 구해야지. 거리. 응? 예를 들어서 3,2고 반지름 1이다. 그럼 접점을 모르잖아.
음,
그러니까 이걸 일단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자. 그래서 k로 놓고 문제 풀면 되는 거야. 기울기도 모르진 않지. 기울기는 주지 대부분.
기울인데 아마 그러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입해. 변형시켜. 이거랑 3,2까지 거리가 1 나와 안 나와?
음,
그래서 루트 2분의 이게 되는 거지. 그래서 k-5는 루트 2 나와 안 나와?
아,
5 플러스 루트 2이기 때문에 접선 두 개가 생긴단 말이야. 그래서 답은 뭐야? 마이너스 x 플러스 5 플러스 루트 2 또는 마이너스 x 플러스 5 빼기 루트 2가 나와 안 나와?
어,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X제곱 y제곱은 25. 그거에 접하고 4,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지. 그럼 어떻게 돼?
그 x 플러스 3 마이너스 3y
4x 는 25 이렇게 바로 나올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 다음 이제 기울기가 m인 접선이 있단 말이야. 이거에 접하고 기울기가 m인 접방 접선. 어떻게 구할 수 있겠어? 첫 번째 스텝, y는 mx 플러스 b로 놓고 거리 구하면 되겠지. 물론 판별식으로 써도 되는데 너무 복잡하니까. 그거랑 원점까지 거리가 반지름이 되겠지. 그래서 b는 몇이야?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그래서 공식이 나온단 말이야. Y는 자, 암기하자. Y는 몇이야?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r제곱 아 m제곱 r m제곱
r 루트 따라해. R 루트 r 루트 m제곱 플러스 1이 된단 말이야. 응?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외워야 되는 거야.